자, 우리가 무역을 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예, 특이한 어떤 벌크 화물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다 컨테이너의 중심으로 운송을 하죠. 자, 선사가 있으면 이제 컨테이너들을 엄청나게 실어 올 거예요. 배 위에 컨테이너들을 실어 오게 될 건데, 자, 여기 수출자가 수입자와 교역을 할 때, 그러니까 무역을 할 때 한 번에 물건을 보내는 양이, 요 얘가 보내서 얘가 받는 양이 컨테이너 한 대를 꽉 채운 경우, 컨테이너 한 대를 꽉 채웠어요. 그래서 얘가 받을 때 컨테이너째로 물건을 받는 경우를 우리가 FCL 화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FCL 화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운송과 관련된 증권, 이걸 비엘이라고 부르죠. 선하증권, 운송 증빙 자료들, 운송 서류들 선사가 발행한다 그래서 마스터 비엘이라고 불러요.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죠. 내가 얘한테 물건을 보내는데 컨테이너 하나가 아니라 일부만 채워서 보내는 거예요. 요만큼만 보낼 거고 요만큼은 나와 다른 사람의 물건이에요. 그러니까는 FCL 화물은 약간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갈 때 택시를 타는 개념이라면은 어, LCL 화물 같은 경우 이거를 이제 LCL 화물이라고 부르는데, 네, LCL 화물이라고 부르는데 LCL 화물은 버스 같은 개념이에요. 컨테이너를 갖고 계약을 한 그 선복을 갖고 있는 화물 운송 주선업자라는 애들이 여기서 물건을 보내서 여기서 받을 사람들의 여러 명의 기업을 모은 다음에 A, B를 모아서 A, B가 한 대가 각각 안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컨테이너 한 대에 몰아넣은 다음에 국내에 도착하면 다시 분리해서 이제 각자 물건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걸 우리가 LCL 화물이라 그러고요. 이 LCL 화물은 마스터 비엘은 무조건 나와요. 마스터 비엘은 선사가 항상 발행해 주는 건데 이 마스터 비엘이 이렇게 한 장이 나왔으면 화물운송 주선업자가 이 마스터 비엘을 두 개의 하우스 비엘로 쪼개요. 왜냐면 요 한 마스터 비엘에 각자 주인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의 마스터 비엘로 쪼개서 화물운송 주선업자가 발행하는 화물, 네 LCL 화물 그리고 하우스 비엘이라고 우리가 부른다라는 거죠.